여러분, 지금부터 칠백 년 전으로 떠나볼까요? 우리는 그림이라고 하면 흔히 예쁘고 아름다운 걸 떠올리죠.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 조토는 달랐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죽음을 신학적 사건이 아니라 인간적인 상실로 그려냈어요. 잠깐 여기서 눈길을 끄는 포인트 하나. 화면 위로 날아오르는 천사들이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울고 있죠. 중세 성화에서 보던 무표정한 천사들과는 완전히 다른 살아 숨쉬는 고통의 존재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을 안고 막달레나는 바닥에 엎드려 통곡하죠. 제자들은 침묵 속에 깊은 슬픔을 머금고 있고요. 이 모든 인물이 감정적으로 연결된 순간 회화사의 전환점이 찍혔습니다. 그 전까지는 상징이었던 그림이 이제 공감을 불러일으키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도 지금 눈을 감고 한번 느껴보세요. 당신 곁에 사랑하는 이가 떠났다면 어떤 표정이 떠오르나요? 조토는 그 슬픔을 칠백 년 전에 이미 눈물로 옮겨놓았습니다.